네, 지금 KIKYO 전시회장에 왔어요. 쇼핑몰 3층에 위치한 곳이고요. 지금 여기 보면 가방도 맡길 수 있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QR코드를 스캔해가지고 표를 사서 이런 표를 주고 있습니다. 물도 한 병 서비스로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짐을 맡기고 들어가서 구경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셀카를 찍고 놀 수 있게 놀이터처럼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각각의 룸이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고 이렇게 귀여운 스마일도 있습니다. 통과할 때 또 이렇게 재밌게 넘어가는 장면입니다. 이번에는 바나나네요. 저쪽에 또 친구들이 사진 찍고 있죠. 정말 요즘 취향에 잘 맞게 꾸며 놓은 것 같아요. 이제 젊은 친구들이 항상 인증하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네, 이렇게 놀 수 있게 잘 해놨네요. 아주 재밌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전시회가 이제 게임오버라는 게임 종료라는 주제로 해놨어요. 그런 데서 영감을 받아서 작품화를 한 전시회라서 이런 그래픽 아트라든지 이런 장면들도 많고 합니다.